열나는 것 같은데 생리도 올 때가 됐는데 속도 메스꺼리고. 임신이다! 여보, 나 임신했어!
어? 어? 잠깐만! 뭐라고? 지금 피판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! 임신이라니! 드디어!
응. 근데 지금 좀 열나는 것 같아.
아, 입덧하는 거네.
입덧?
속이 메스꺼리거나 냄새에 민감해지기도 하고, 그리고 빈혈이 생기기도 하고, 갑자기 마구 졸리기도 하는 거 말이야. 임신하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일단 안정을 취하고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자.
그래야겠어. 그럼 어제 먹다 남은 참치회가 있으니까 이거 먹을까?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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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임신을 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날 것은 안 먹는 게 좋아. 그리고 가공식품인 치즈 같은 것도 말이야.
그렇구나. 그런데 왠지 시큼한 것이 먹고 싶은 것 같아.
임신 초기에는 음식 취향이 바뀌어서 신 것이 먹고 싶어져.
오.
그리고 오늘부터 담배 금지, 술도 금지, 커피도 일일 한 잔만 마시기.
에? 어째서?
유산 위험성을 줄여야 하니까.
그렇구나. 자기 대단한걸?
아는 게 없으면 우리 자기를 지킬 수 없으니까 말이야. 우선 산부인과부터 가보자. 심박도 확인이 되었고요. 임신하신 게 맞네요. 2개월이군요. 이 동그란 것이 아기입니다.
이게 우리 아기구나. 저 임신해서요. 입덧이 약간 있어서 출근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임신 3개월째 회사의 상사에게 임신에 대해서 알리기로 했다. 아직 일할 수 있기는 한데 미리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오케이, 푹 쉬고 몸조리 잘하세요. 휴가 유후! <laughs>
<laughs>
근무 시간 좀 줄일래요? 조퇴해도 괜찮아.
감사합니다. 인수인계까지만 하고 출산휴가를 좀 쓸까 해서요.
인수인계 thank you. 휴가 thank you. <laughs>
<laughs> 저 부탁드릴게요.
네.
임신 4개월째가 되자 배가 약간 나오기 시작했다. 여보, 어서 와. 그 쇼핑백은 뭐야?
마터니티 웨어랑 임신과 출산책도 하나 샀어. 그리고 임신부 배지도. 일단 이거 입어볼래? 어때? 넉넉해서 편하지?
확실히 몸도 따뜻하게 감싸주고 좋은 것 같아. 우리 자기 대단한걸?
당연하지. 몸은 좀 어때?
응, 좋아. 의사 선생님이 태반이 생겨서 유산되지는 않을 거라고 했어.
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임신 6개월이 가장 상태가 안정적이다.
배도 꽤 불렀네. 가슴도 나왔고 말이야.
응.
몸은 좀 어때? 아, 욕실 청소 내가 할게. 아, 장도 내가 보러 가고 빨래도 내가 다 갤게.
고마워. 아, 역시 이 사람이랑 결혼하길 잘했어. 그치만 지금 나 괜찮으니까 내가 할게.
아, 진짜 괜찮아? 나 피파 좀 해도 돼?
응, 입덧도 없고 의사 선생님이 하루에 2, 30분 정도 걷는 게 기분 전환도 될 테니까 해도 된대. 이쯤 되면 배가 당기고 손발이 붓고 배가 무거워서 허리가 자주 아프다. 아야.
좀 눕는 게 어때?
나는 누워서도 여러 가지를 공부했다. 우선 출산 육아에는 돈이 많이 든다. 아기용품, 입원비, 검사비 등. 그래서 여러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좋다. 출산장려금, 아동수당, 양육수당, 출산 및 육아휴직급여, 전기요금 할인. 받을 수 있는 건 모두 신청했다. 그리고 이 시기에는 임신 당뇨병, 제왕절개, 유산과 조산이 될 수도 있음을 의식하면서 공부해두는 것이 좋다. 아기한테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서 몸 상태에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다. 여보, 진통 시작됐나 봐.
아, 진짜로? 힘내! 조금만 더!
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또 보러 와.